보건의료정보관리사 소개. 보건의료정보관리사는 환자 의료기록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의료정보 시스템을 유지 보수하며 의료정보의 안전한 보호를 담당합니다. 또한 의료기록 인쇄, 전산 등과 같은 업무도 수행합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사의 주요 책무는 의료기록 보호, 개인정보 보호, 의료정보 시스템 운영 등입니다. 또한 의료정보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도 중요한 업무 중 하나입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사는 의료기록과 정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의료진 및 환자들에게 정확하고 신속한 정보 제공을 돕습니다. 또한 의료정보의 안전성과 보안을 유지하여 의료 시스템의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관련 학위나 국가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병원에서의 실무 경험 및 교육 과정을 통해 전문적인 역량을 갖추어야 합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사가 되기 위해서는 의료정보 관리에 대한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병원 경험 및 의료정보 시스템 활용 능력, 의료기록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사는 의료정보와 기록의 중요성이 점차 인정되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새로운 기술의 발전으로 진로와 전망이 더욱 밝아지고 있습니다.